연예인 가수 자우림이 오염수 방류 비판을 했더니만 이거를 언론사들은 뭐 후폭풍, 역풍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가고 있죠. 언론들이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. 거기에 여기 전여옥이라는 아줌마가 있는데 이 사람이 뭐라 말했냐면 전여옥 제이의 청산귤이냐, 청산가리를 말하는 거죠. 청산가리를 먹으면 사람이 죽습니다. 청산가리는 독극물이에요. 제이의 청산귤이냐, 이 먹방 칠 년 전에, 그러니까 칠 년 전에 자우림이 칠 년 전에 먹방했던 이게 있는데 이걸 꺼내갖고, 어, 야, 칠 년 전에는 네 초밥도 먹고 별짓 다 했다만 그러면서 무슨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를 비판하냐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이 사람도 생각이 없는 아줌마예요. 아니, 일본 문화 좋아하고 일본 회 먹고 일본 회 좋아하고 그렇게 해도 오염수 방류 비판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아줌마도 야, 일본을 일본을 비판하려면 전부 다 비판해야지, 다 안 좋아해야 되고 반일을 해야지만이 비판할 수 있어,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정작 또 일본을 또 반일 이렇게 하면 또 왜 반일하냐 그렇게 해요, 이 사람들은. 또 어쩌자는 거야 그러면. 반일하면 반일한다 그러고, 어? 뭐 좀 이렇게 일본 거 좀 이렇게 물건 사거나 이렇게 하면 야야 이거 비판하지 마 이렇게 하고. 노예적, 일본의 심리적 노예 상태. 이 사람이 전여옥이라는 사람. 오염수 방류할 수 있죠. 일본 여행 가고, 일본 여행 가서 일본 횟집에서 회 먹을 수도 있는 거고. 오염수 방류랑 그거랑 뭔 상관이야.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죠. 근데 더 웃긴 거는 제이의 청산귤이냐, 죽어라 이런 말이랑 똑같은 말이잖아요. 그렇죠? 청산가리를 먹으면 이런 거니까. 청산귤이라는 말을 왜 썼는지 모르겠어요, 이 사람이. 일본 음식 먹방나가 그럴 자격이 있냐며 비판했다. 아니, 일본 음식 먹다가 안, 지금은 안 먹을 수도 있죠. 예전에 그 후쿠시마 먹어서 응원하자 했던 그 일본 연예인들 다 죽었어요, 웬만하면. 그죠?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없어요. 후쿠시마 먹어서 응원하자 그랬던 일본 연예인들 지금 근황 한번 살펴보세요. 어떻게 돼 있나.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청산귤이 이렇게 딱 하잖아요. 되게 웃겨요, 이 사람. 말을 이런 식으로 이제 싸가지 없이 하니까, 전여옥 씨, 전여옥 씨가 얼마 전에 이제 대장암 사기 투병하고 있다, 뭐 이렇게 이제 하면서 안 걸렸다니까 좌파들이 좋아해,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
좌파 악플러들 암 환자 모독, 심지어 뭐 이렇게까지 막 적습니다. 대장암 투병 고백에 암 걸렸더니 좋아하는 좌파들. 금융치료 확실히 받게 한다. 이렇게 이거는 이제 법으로 이제 고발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아니 자기는 뭐 아, 이러니까 좌파들이 좋아하지. 이러니까 제이의 청산귤이냐. 이러니까 아 자기는 무슨 뭐 딱 보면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? 나는 양반, 너는 노비, 이런 계급적 사고를 갖고 있는 거예요. 나를 비판하면 법으로 다, 다 나쁜 놈들, 모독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쵸? 암 환자 모독 뭐 이렇게 하고. 아니 이렇게 하면 무슨 청산귤이냐? 이건 뭐 모독 아닌가? 그죠? 아니 이러니까 좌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. 암 걸렸다니까 좋아할 수밖에 없지. 말을 싸 무슨 제이의 청산귤이냐. 미친, 이게 금융치료 할 게 아니라 지금 정신병 치료를 같이 해야 돼요, 이분은. 전여옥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는 요거예요. 일본은 없다. 일본은 없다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전여옥이라는 자기 이름으로 요거를 이제 책을 팔아먹었죠. 아니 김윤아, 이 사람도 뭐 자우림 김윤아 칠 년 전 거 꺼내갖고 뭐 하는데 뭐 전여옥 씨 뭐 꺼낼 수 있지. 천구백구십칠 년 발표한 에세이 일본은 없다 이렇게 됐는데 대법원 전여옥 일본은 없다 표절 이렇게 돼 있죠. 그쵸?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구십삼 년도에 발표해서 지금 이게 그 이후에 이거 팔아먹고 판결 나고 해서면서 막 의원직 막 하고 별짓 다 했죠, 지금까지. 근데 이게 천구백구십삼 년이 아니라 이천십삼 년에 이렇게 벌어졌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어? 이 사람 사회에서 매장당해요, 지금 같은 시대에는. 이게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거 표절 발표했는데 표절 이거 패소할 때까지 이거 이천십 년, 이거 몇 년 걸렸어요, 이거 거의. 그죠? 한 이십 년 걸렸습니다. 이십 년 거의. 이천십 년 일월 십삼 일 전여옥 항소심에서 원고 패소 우선 판결 났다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쵸? 나무위키, 나무위키 많이 보시잖아요. 일본, 이 책은 대법원에서 표절을 판명 났다. 아니, 표절을 해갖고 남의 인생 이거 슈킹한 거잖아요. 그쵸? 남의 창작물을 슈킹한 거야. 전혀 일본 없다 표절 굴욕? 굴욕입니까, 이거? 표절이 굴욕이야? 도둑질 한 거지? 남의 창작물을 도둑질 한 거예요, 이거.
지금까지 백만 부 이상 팔린 것으로 추정된다. 이야, 도둑질 한 다음에 백만 부를 팔아먹어? 이야, 이거 뭐. 대법원은 또 전 의원이 공인인 만큼 명예훼손에 대한 손해배상도 인정하지 않았다. 그러니까 자기가, 자기가 소, 자기가 <laughs> 표절이라고 이제 하니까, 이제, 아, 아닌데? 하면서 막, 나, 나, 나 국회의원이고 먹으니까 나는, 소, 나를, 어? 명예훼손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항의를 한 거죠. 대법원이, 뭐, 뭔 놈의 명예훼손이요? 표절한 거 맞구만. 명예훼손 아니야. 이렇게 한 거죠. 이 사람이 일본 특파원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하다가 이거 온 건데, 일본은 없다 이 원저자가 있습니다. 원저자가 예전에 블로그를 운영했어요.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는데, 그걸 읽어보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이 도둑질을 어떻게 했는지, 아, 진짜 상세하게 적어놨어요. 이, 이 일본은 없다를 했던 원래 저작, 저자가 있어요. 네. 당초 출간 직후부터 표절 시비에 휩싸였는데, 그냥 배째라해서 그냥, 그냥 한 거예요. 양심도 없는 사람이 무슨 이게 전여옥 저서 일본 없다 표절 의혹 보도 정당. 아, 표절 의혹을 보도했으니까 명예훼손으로 걸었던, 걸었던 모양이죠. 오마이뉴스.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했다. 뭐 이런 것까지도 다 걸고 그래. 금융치료 확실하게 받게 한다. 뭐 해보, 해보시던가. 아니, 본인은 무슨 청산가리, 그, 청, 청산귤이냐. 이 칠 년 전 거 끄집어 와갖고, 이거. 안 그래요? 전여옥 씨, 이, 아직 안 끝났어요, 인생. 이십 년 전 것도 해야지. 아니, 이거 베스트셀러야. 심지어 그냥 된 게 아니라 백만 부 이상 팔았다 그러잖아요. 야, 슈킹 한 다음에 백만 부 팔아먹은 거예요. 이천십삼 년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 봐요. 매장당해, 매장당해. 야, 그러면서 무슨 국회의원 해먹고 방송에 나와서 무슨 뭐, 어. 야, 진짜. 아니, 본인이 이렇게 말했을 때 얼마나 이 사람 역겨웠겠어요, 자우림 이 사람. 아니, 본인 인생, 야, 이런 거 보면 이게 안 역겹냐? 지금 시대에 이런 짓 하면요, 큰일 나요. 유튜브도 예전에 그, 얼마 전에 그렇잖아요. 유튜브에서 이제 카피캣, 카피해갖고 그냥 딴 사람이 해놓은 거 대충 그냥 가져다 써갖고 자기 목소리로 멘트 넣고 한 다음에 과학, 과학 유튜버 이렇게 했다가 복사, 카피다. 뭐 복사해서 그냥 하고 있다. 콘텐츠, 콘텐츠 도둑, 도둑질 하고 있는 거다. 그러니까 그 사람 어떻게 했어요? 그냥 다 문 닫고 다 튀었지. 요즘 같았으면 이거 살아남지 못해요. 어디, 어디서 누굴 보고 이렇게 해.
백만 부 팔린 전여옥 일본 없다 표절. 수십억 역소송 직면. 이거 어떻게 됐나? 유씨가 전 의원을 거짓말 천재 등이라고 비난한 데 대해 전 의원이 명예훼손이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서도 국회의원인 원고가 유씨의 취재 내용 등을 무단으로 쓴 사실에 대한 비판적 의견을 수사적으로 과장했을 뿐 모멸적인 표현에 의한 인신공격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일축했다. 표절 의혹을 제기한 유씨 등을 상대로 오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한 지 장장 팔 년 만에 표절 결론이 났다. 이게 얼마나 이게 그냥 법으로 그냥 조진다. 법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시간으로 조진다 이런 게 있거든요. 일단 소송 걸어. 어, 소송 걸어갖고 시간 끌어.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아, 이 사람 얼마나 괴로웠을까, 유씨. 대법원이 전 의원이 현역 의원이라는 점을 의식해 판결을 놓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. 팔 년 전 유재순 씨가 전 의원의 베스트셀러 제기하면서 시작돼 이천칠 년 일 심. 그러니까 시간 끌어라 이거지. 세월 가고 뭐 하면 사람 죽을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진짜, 진짜 떨어져 갖고 소송도 안 한다 뭐 그렇게 했겠죠. 보나마나. 진행자가 한 수억 이상 되겠군요. 배상이. 유 대표는 그거 가지고 제, 제 정신적 피해가 안 되죠. 안 되겠죠. 일본 없다는 발간 당시에 백이십만 부가 팔렸던 초대형 베스트셀러로 전 의원이 막대한 인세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. 야, 도둑질을 한 다음에 인세 수익 안 지고 그냥 앉아갖고, 야, 이 양심 있습니까? 어? 졌으면 그냥 이거 인세 다 돌려줘야지. 양심 있으면. 소설가 이외수 씨, 얼마 전에 이분 돌아가시지 않았나? 도, 글도둑은 밥도둑보다 더 엄중하게 처벌받아야 합니다. 그런데도 자신이 지도층이라는 착각에 빠져 국회를 넘보고 있으니 기가 찰 노릇입니다. 와, 이런 사람이 자우림 보고 제이의 청산귤이냐. 야, 이건 뭐, 안 걸렸다니 좌파들이 좋아해. 좌파들만 좋아하겠습니까? 정의로운 사람들이 좋아할걸? 좌파들이 정의로운 사람인가?